안녕하세요. VirtualWorld의 엘레나입니다. 오늘 저희가 이제 할 게임은 Fantastic Contraption이라는 게임인데요. 이런 걸로 이제 기계를 만드는 겁니다.
뼈대?
자동차 같은 걸 만드는 거예요. 자, 이거는 이렇게 늘릴 수도 있고요. 얘랑 또 연결하라고 하니까 이렇게 연결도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게임이에요. 어렸을 때 이런 게임 있었거든요.
저렇게 막 늘어나는 게임이 있었어요?
<laughs> 아니, 이렇게 늘어나진 않았는데요. 이렇게 두 개를 연결해가지고 하는 게임 같은 거.
음.
레고 같은 느낌? 네, 그런 게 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멍멍이가 나타났어요. 자, 이거를 눌러주시면
저거 아프 아프 하는 거는 외국 애들은 저렇게 우나요?
네? 네네네. 개들이 이제 bow wow 하거나 woof woof 이렇게 <laughs> 웁니다.
그래요? 과감하게 우네.
네. <clears throat> 일단은 배경은 이렇게 제가 아일랜드에 떠 있는 상황이고요. 보시면 이렇게 바퀴가 있어요. 이게 초반에 어떻게 이게 진행되고 어떻게 만들어지는지에 대한 설명이 필요해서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보시면은 이게 맞는 방향일 때 노란색이 이렇게 뜨더라고요. 방향마다 색깔이 달라 봅니다.
지금 뭐 누르라고 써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초록색 버튼을 누르래요. 이거는 이렇게 방향을 지정하고 초록색 플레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게 얘가 앞으로 자, 얘를 이렇게 해서 얘를 이렇게 만들어서 얘로 모양대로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만들려고 하니까. 자, 이렇게 해주시면은 얘가 얘랑 붙어있는 동안에는 얘가 계속 돌 수 있대요. 눌러줄게요. 스타트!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냥 끌려가네요.
네. 네, 이제 이걸, 예.
또 저 개가 또 짖네요.
<laughs> 개가 짖네요. 네, 일단 이 플레이 버튼 누르시고 이제 멈춰주시고 싶으면 이거 다시 빨간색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이 개의 코를 눌러주래요. 다음으로 진행하고 싶으면. 네, 근데 여기에 다른 모양이 있는 거 보니까 이렇게도 되나봐요. 꼭 굳이 한 가지 방향만 생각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은 것 같아요. 이렇게.
어? 뭔가 이상하게 움직였는데 지금?
<laughs> 뭘 보여주고 싶은지는 저는 확실히 잘 모르겠지만,
개가 또 짖네요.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이제 얘는 이제 젤리볼입니다. 젤리예요. 제가 이제 얘는 얘 집인 저기로 가줘야 되는데 혹시나 던지면 갈까 싶어서 제가 이렇게 던져도 봤는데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위해서 우리는 자동차, 타다, 이걸 만들어야 되는데요.
짜잔.
<laughs> 네, 외국 애들은 이렇게 타다 이렇게 짜잔, 네, 짜잔 이런 걸 타다 이렇게 얘기해요.
타다예요?
자, 여기 이렇게 떠 있습니다. 얘가 이게 방법을 다 알려줘요, 처음에. 그래서 이 모양을 따라서 그대로 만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노란색 방향 해주시고 모양에 맞게 이렇게 연결 제대로 해주시고. 별로 이제 초반엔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초반에는 다들 쉽죠.
<laughs> 방법도 이렇게 다 알려주고 하니까 이렇게. 그리고 나이스! 잘했대요. 이제 젤리를 붙여주고 출발! 왜 이상한 방향으로 가는 것 같지?
딴 데로 가는데?
아니요. 됐습니다.
어쨌든 깼네요.
됐습니다. 깜짝이야. 자, 이제 워프하고 다시 멍멍이가 도착했어요. 자, 네코 is your friend. 네코, 아, 네, 얘 이름은 네코예요.
개에서 고양이가 나오는군요.
<laughs> 고양이입니다. 제 강아지 러버들과 고양이 러버들 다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심심해가지고 제가 한번 게임을 해봤을 때 봤는데, 이 반응도 좋고요. 날리면 어느 순간 다시 나타납니다.
고양이 불쌍해. 안 나타나는데요?
아니요, 나타나요.
죽었나 보다 고양이.
아니, <laughs> 아니 뒤에서 그냥 어이구 어이구 놀랬어.
학살자 같은데요?
미안해. 오, 좋아합니다. 좋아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다시 게임으로 돌아가서 보시는 바와 같이 젤리를, 자, 네코 is your friend. 오케이, 알겠어요. 자, 이 네코를 이게 멀리 떨어져 있잖아요.
네.
이때 제가 이제 왔다 갔다 하기 힘들 때 이 뒤에 있는 트리거를 두 번 딸깍딸깍 해주시면 저한테 옵니다. 아이고 이쁜 나이 딸기, 어이구 이쁘다. 네, 예, 이런 애가 <laughs> 옆으로 옵니다. 자, 이 친구가 있으면 네코는 저희들의 친구기 때문에, 자, 이게 방금 전에 제가 설명드린 거고요. 자, 이 네코 등에 있는 이 바퀴로 이제 자동차를 만들면 돼요. 여기 있는 것들로. 이 위에 있는 거 보니까 생각보다 어려울 것 같진 않아요. 그죠? 이렇게 너무 많이 꺼내놨다 싶었을 때는 이거 네코에서 머리에서 이거 뽑으셔서 터트려주세요. 따로 지우는 게 없거든요.
음.
<laughs>
오.
저도 그리고 이거 약간 나무 쓰는 걸 더 좋아해요. 왜냐면은 얘는 좀 뭐라 그럴까, 몰랑몰랑해 보이죠?
그게요.
네.
딱 하고 부러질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네, 약간 안에 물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터뜨리고. 자, 요 연결을 빨리 해줘서 우리의 젤리 친구를 집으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높이 있는 아이기 때문에 좀 높이 달게요.
이런 거 좋아하셨어요? 어렸을 때?
저는 만드는 걸 좋아하긴 했죠.
아, 정말요? 어떤 거 많이 만드셨는데요?
근데 만들지 못했어요.
<laughs> 아, 만드는 건 좋아하셨는데 만들지 못하셨어요?
만들고는 싶었으나 만들지 못한 좀 슬픈 사연이 있죠.
<laughs> 아, 그렇군요. 죄송합니다. 자, 이제 저 나름대로의 자동차가 완성이 됐는데 나쁘지 않죠?
뭔가 프레임이 있긴 하네요.
그죠? 아, 굉장히 안정적이지 않습니까? 자, 그럼 출발!
어디 안정적으로 잘 가나.
안 돼! 안 돼! 안 돼!
또 딴 데로 가는데?
안 돼! 오!
분명히 깼네요.
깼습니다.
너무 이상한 데로 자꾸 가는데, 근데.
Get me home이래요. 다시 집으로 보내달래요. 다시 집으로 내가 보내줄게. 그러면 다시 출발!
그 방향이 아닌 것 같은데?
아니에요. 맞아요. 갈 거예요. 밀려서.
걸리잖아. 안 걸렸네요.
<laughs> 보셨죠? 이거 밑에 이 dangling도 있네요.
깼네요.
귀엽습니다. 자, 이거를 깼죠? 그러면은
개 나왔다, 개.
멍멍이가 나와야 되는데 멍멍이가
왼쪽에 개 있어요, 개. 밑에. 고양이 밑에.
오, 이 고양이가 제가 갈까봐. 미안해. 자, 다음으로 하면은 이제 <clears throat> 여기 맵이 나와요. 이게 아까 전에는 tryout이라고 일단 어떻게 게임을 하나 시도를 해보는 거였던 것 같고요. 이제 이거부터가 이제 1탄인 것 같은데 이번엔 약간 기울어져 있네요. 내 코 일로와. 젤리가 절로 가야 돼요. <laughs> 일로. 근데 보시면
자살하시는 건가요?
아니요. 밑에 물입니다. <laughs> 조심해요.
물이에요?
네, 물이 있어요.
허공 아닌가요?
아니, 이렇게 물인 것 같은데? 이렇게 물의 흐름이 느껴지는데요?
흐름도 느껴져요?
<laughs> 저만 느껴지나요?
뭔가 새로운 걸.
<laughs> 자, 그럼 다시, 아이고, 네코를 불러서. 자, 네코! 네코 방구 끼면서 와. 보셨어요?
그러게요.
자, 네코. 네. 방구 끼면서 와. 어이구, 어이구, 장하다. 자, 그러면
방구 부스터네요.
일단은 저는 얘를 사이드로 할 거니까 제가 아까 만들었던 식으로 해볼게요. <clears throat> 이제 원하시면 좀 더 창의적으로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저의 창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도 뭐 누르라고 나오네요.
네, 이게 떴을 경우에는 이제 오른쪽 여기에 있는 양손에 있는 컨트롤러에 있는 이 하얀색 부분을 눌러주시면 없어져요. 네.
저기 뭐 기능이 있어서 누르라고 하는 거 아닌가요?
아니요. 아까 전에 계속 플레이했던 그 버튼인 것 같은데 제가 아까 전에도 계속 봤거든요? 근데 <laughs> 아무 의미라기보다는 이 아까 전에 컨트롤러 두 번 해가지고 블루라는 거 있죠?
아무 의미 없는 건가요? 네.
이 네코 이 말도 있었고요. 예, 아까 이거 두 개 클릭하라고 그 말이었었어요.
근데 아까 너무 제가 빨리 찍어서 못 읽었네요. 자, 일단 아까랑 똑같이 만들어서 얘를 좀 더 옆으로 끌어볼게요. 이게 공대생분들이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머리를 좀 많이 쓰게 돼서. 아이고.
힘드세요?
<laughs> 이게 각도를 맞추고 막 해야지 이게 되게 섬세한 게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삐뚤어져 있으면 얘도 삐뚤어지더라고요. 자, 얘를 대롱대롱 매달아 보겠습니다. 우리 젤리를 좀 더 안정적이게 지지대를 세워서. <clears throat> 근데
출발해보시죠.
<laughs> 보시면 아시겠지만 플레이를 하면 <laughs> 기웁니다.
네.
그러기 위해서는 저희는 좀 더 머리를 써야겠죠? 여기도 지지대를 만들어줄 겁니다. 머리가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여기요.
근데 저는 여기 대롱대롱 이거 매달아 줄 거예요.
걔는 뭐예요? 장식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 길이가 물론 똑같진 않지만 얘 무게가 있기 때문에 얘를 매달아 준 겁니다.
젤리가 그렇게 무거운가요? <laughs>
<laughs> 아, 조금 무게가 있지 않겠어요? 일단 한번 눌러볼게요. 출발!
오, 잘 간다.
어? 어?
어?
아, 됐다!
오.
아, 좀 아슬아슬하게 됐어요. 아, 보시면 잘했대요. 이제 저가 여기를 이제 이 헬멧을 사용해가지고 이제 이 미니 모드 있죠? 레벨별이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할 거예요.
헬멧이 뭐 바이킹 전사 뭐 그런 느낌이네요.
그러게요. 이 헬멧 디자인도 계속 바뀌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러게요.
네, 제가 처음 했었을 때는 좀 다른 모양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렇게 헬멧을 제가 직접 쓰시면 됩니다. 쓰시면요. 자, 이제 이 contraption, selection 해가지고 제가 아까 전에 1, 2 한 거 보이시죠? 저 여기 보시면은 미니맵이 있습니다. Contraption 모델이에요. 제가
아, 그거 모델을 저기 세이브 테이블에다 올리면 세이브가 되나 보네요.
네.
거기 유명한 거.
오! 천재신데요?
거기 써 있었어요.
어디요?
<laughs> 거기 방금 전에요.
아, 정말요?
네.
아, 여기다가 일단 모델을 여기다가 다 모아놓은 건데 이거 생각보다 너무 잘 만들지 않았어요?
아까 만든 거랑 좀 다른 것 같은데?
아니에요. 여기 젤리가 없는 것 뿐이지 똑같습니다.
아, 그러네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이제 세 번째 레벨로 가고 싶다. 그럼 이 모델을 들어주시고 이렇게 옮겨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나가고 싶으시다. 그러면은 이제 이 맛있는 빵을 드시면 됩니다. 바닥에 떨어져 있는 빵을.
뭐가 깨졌어요.
제가 떨어뜨렸거든요.
부서졌어요.
깨졌나봐요. <laughs> 괜찮습니다. 나가지지 않아요. 자, 이렇게 모델을 옮겨주시고 이 모델 보면은 여기 조그맣게 보여져요. 모델 헬멧을 벗으시면 다시 일로 돌아옵니다. 조금 이제 레벨이 가면 갈수록 좀 복잡해지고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머리를 계속 쓰게 되는. 여기 보시면은 아까랑 조금 다른데 젤리가 없어요. 젤리가 없고 저기 위에 있는 저 빨간색 박스가 이 아래에 있는 빨간색 젤리를 건드리면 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선 같은 게 좀 연결돼 있네요.
네, 그래서 이게 이 선을 따라서 날 일로 인도해줘 약간 이런 느낌? 아까 전에 젤리도 그랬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일단은 얘를 부셔야 되는 거니까 저는 이 바퀴를 4개를 사용할게요.
네 개나요?
<laughs> 4개나 사용합니다. 저는 깨야 하니까요. 힘이 필요합니다. <clears throat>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굉장히 현실적이기도 하고 정말 디테일하기 때문에 정말로 각도를 잘 맞춰주셔야 돼요. 어머머. 자, 내 거 일로 와. 옳지. 얘를 하나하나씩 껴볼게요. 이렇게 멀리 있을 때 불러주시면 돼요. 연결을 다 하고 지지대로 안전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오케이. 좀 안전한가요?
글쎄요. 뭔가 더 연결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앞에 뿔입니다. 얘가 확실히 좀 더 힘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좀 더 되지 않을까요? <laughs> 해보겠습니다. 출발!
오.
네, 이렇게 떨어뜨려야 됩니다. 이렇게 떨어뜨려, 이렇게!
오오오.
아!
안 맞았어요.
이 빨간색이 들어가지 않았어요.
저기 뭐 날파리 같은 거 날라다닌다. 제 잡아봐요. 날파리.
날파리요? 아, 날파리 잡아서 보여드려야죠. 잡았다. 자, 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안녕. 보이시나요? <laughs>
셀카.
45도 각도. 네, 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살이 많이 찌셨네요. 다이어트 좀 해야 되겠어요.
그래야 되겠네요. 저녁에 먹는 쿠키를 좀 없애야겠어요. 아무튼 저를 계속 찍을 수 있게 이 친구를 여기다 냅두고 안녕. 다시 <laughs> 한번 만들게요. 아, 얘가 왜 이렇게 됐지? 그러면 좀 더 각도를 살짝 바꿔볼게요. 응. 살짝 떨어지는 것 같기도 한데. 돼야 됩니다. 돼야 됩니다. 출발! 아, 왜 이럴까요?
에이.
왜 이러지?
그냥 방향만 조금 틀면은 될 것 같기도 한데요.
얘를 일단 이렇게 잡아야겠다. 출발!
오.
어? 어?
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laughs> 이렇게 명확하게 <laughs> 박스가 젤리 안으로 들어가야지 다음 레벨로 갈 수가 있어요. 자, 여기 미니맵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보여줘요. 저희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미니맵을 볼 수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칸이 두 개나 있네요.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지?
구덩이가 있네요.
구덩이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저는 저 구덩이를 통과하기 위해, 아, 이번 젤리가 생겼어요. 젤리를 저길로 옮겨줘야 하니까 일단은 바퀴가 두 개. 빨리 빨리 가려면 얘도 바퀴가 4개 필요하지 않을까요? 4개 <laughs> 좀 더 힘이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바퀴가 많으면 빨리 가나요?
아까 전처럼 똑같이 해볼게요. 네. 됐다. 응. 이렇게 하고 얘도 한번 써봐야겠지? 좀 몰랑몰랑한 느낌이에요. 좀 가볍게 하고 싶으면 얘를 이렇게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잘 서 있네요. 걔가 더 가벼운 건가요?
<laughs> 느낌상? 느낌상 좀 더 가벼운 느낌?
느낌적인 느낌이 있나요?
그 느낌적인 그런 느낌이죠. <laughs> 일단 얘가 저기까지 갈 수 있나 한번 볼게요. 출발! 갈 수 있나? 갈 수 있... 오! 오! 갑니다! 오!
젤리가 안 달려 있어요.
네, 이거 한번 실험해 본 거예요.
도착을 해야겠네요.
근데 얘만 달면 될 것 같아요.
아, 정말 훌륭합니다. 머리가 똑똑하죠?
그러게요. 생각보다 똑똑하네요.
<laughs> 어?
어? 어, 네네.
됐습니다.
어, 넘어졌네.
네. 아니, 괜찮습니다.
딱 도착하자마자 넘어졌네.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이번이, 자, 그럼 어디까지 우리가 갔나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매번 헬멧을 쓰셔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몇 번이었나요?
저는 이제, 오, 훌륭합니다.
4레벨이었나요?
올라가야지. 저희는, 레벨 4예요. 4. 레벨 4입니다. 레벨 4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굳이 이렇게 갖다 놓지 않으셔도 되고요. 헬멧을, 아까 전에 저 친구를 눌러주셔도 되고, 아닐 경우에는 네, 개님이요.
개님이요?
<laughs> 개님이요. 여기다 넣어주시고 헬멧.
똑같은 거잖아요. 방금 한 거예요.
그러네요. 레벨 5입니다. 그러면. 네, 레벨 5입니다. 죄송해요. 자, 레벨 5로 가볼게요.
아, 여기 뭐가 많네요, 여기는.
헬멧을 벗고, 오우. 자, 어우, 여기는 이 친구가 내 친구나 있네요. 아니요. <laughs> 이 친구가 내 친구나 있네요. 이 4개.
근데 선은 하나만 연결돼 있네요.
그러게요. 그래서 일단은 저는 이 친구를 저기다가 보낼 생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네코 이리 와.
다른 곳은 왜 있지?
일단은 그럼 저 친구랑 한번 더 해볼까요?
아니, 시키는 대로 하시죠. 일단 <laughs> 선이 연결돼 있는 곳으로.
여기를 두 개를 해서 너무 복잡하게 하지 않을 생각이에요. <laughs> 저는 최대한 저가 생각할 수 있을 정도의 생각으로 두 개를 연결해서 간단하게, 아주 간단하게. 궁금하시지 않나요? 어떻게 간단하게 할지?
이게 굳이 차가 필요한가 싶긴 하네요.
그쵸? 차가 굳이 필요한 건 아니에요. 앞에 나아가야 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건 얘를 앞으로 이렇게 당기고 얘를 좀 더 이렇게 당겨서 젤리를 매달아주는 거죠. 그럼 얘가 무거울 수도 있기 때문에 약간 이런 식으로
그건 뭐죠?
<laughs> 지지대입니다. 요거 요거.
모든 건 연결돼 있어야 하잖아요.
그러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일단 한번 해볼게요. 출발! 아, 안 됩니다.
떨어졌네요.
<laughs> 덜렁덜렁.
덜렁덜렁거리네.
자, 다시 친구를 여기다, 아니다, 여기다가 하고 친구를 출발! 아!
짧아요.
아! <laughs> 안타깝네요.
자빠졌습니다.
그러면 좀만 더 친구를 길게 해주면 출발! 으, 이것도 안 됩니다.
짧네요. 짧고.
왜 짧을까요? 왜 짧을까요? 뒤로 좀 더 물러날게요. 저는 복잡하게 하고 싶지 않습니다. 좀 더 이렇게 되게 하고 출발! 어머! <laughs>
분해가 됐어요.
연결이 잘 안 돼 있었나봐요. 아까 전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제대로 연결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저처럼 하시면 안 돼요.
다 빠졌는데?
자, 출발! 출발! 오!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이게 뭔가요? 너무 <laughs> 거시기 한데요.
<laughs> 아, 그래도 일단 통과했습니다. 네, 일단은 굳이 자전거...
어? 지금 선이 생긴 것 같아요. 이쪽으로. 뭐죠?
어머!
아니네. 그냥 저쪽에 떨어진 거네요.
젤리가 떨어졌는데,
걔가 무너져가지고 그쪽으로 생긴 거네요. 그냥.
네, 굳이 뭐 <laughs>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아무것도 아니었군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볼까요?
네, 여기까지 하고요. 이 게임은 좀 이제 공대생분들 하시면 굉장히 유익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룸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게임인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저한테 맞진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공대생분들 이렇게 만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재밌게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다음에 또 재밌는 게임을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안녕!